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호주 시내 라이딩하고 센테니얼 파크 거기를 다녀왔습니다. 아침에 호주에서 만나게 된 Glenn이라는 분하고 함께 라이딩을 하게 됐어요. 호주 시내에서 역주행하는 거 아니고요. 여긴 좌측 통행이죠. 자, 보행자를 잘 피해서 갑니다. 제가 지금 여기 현지 시간 12시간 넘어서 좀 피곤하다 보니까 이번 편은 자막 대신에 음성으로 대체하게 됐습니다. 처음으로 도착한 데는 바로 여기 라파 시드니. 시드니 라파 아니고요. 라파 시드니. 시내는 그 라파 서울 클럽하우스 정도 크기예요. 큰 차이 없는데 좀 더 캐년 자전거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는 그런 점이 있죠. 이게 지금 세션 5로 녹화를 한 것들은 흔들림이 굉장히 심하더라고요. 고프로 7 사기 잘했다는 소리죠. 은연중에 자랑도 좀 하고요.
Dog must gone.
다시 이렇게 Glenn과 함께 날씨가 굉장히 좋죠. 하늘이 정말 구름이 퍼질러져 있어서 달리기 정말 좋은 날씨였습니다. 네, 저기 램프로 가야 된다고. 그렇게 도착한 여기는 이제 시드니 중심 공원 중에 하나, 자덕들의 성지라고 하네요. 여기도 약 3.5km, 3.9km 정도 되는 뺑뺑이를 계속 도는 그 센테니얼 파크, 시드니 센테니얼 파크인데 평일 오전임에도 평일 오전쯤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덕들이 간혹 보이고, 센테니얼 파크를 지나서 또다시 다른 곳으로 지나갑니다. 남산 이야기를 좀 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가 양내리막으로 좀 쏠 수 있는 곳이라고 해서 한번 질주. 네, 이날 전체적으로 샤방하게 탔는데 여기 구간만 한번 열심히 쥐어짜서 달려봤죠. 피곤해서 혓바늘도 돋아서 지금 발음이 좀 안 좋네요.
이 영상에서 유일하게 좀 빠르게 달린 구간입니다. 호주 날씨가 이게 바람 불면 시원하고 가만히 있으면 좀 따뜻하고 덥고 하는 라이딩하기 정말 좋은 날씨였어요. 아름다운 날씨죠.
Wonderful.
이렇게 원더풀을 외치고 돌아오는데 요새 10월달에 시드니에 비가 좀 많이 내립니다. 그래서 날씨가 좀 꾸물꾸물해지고 있어요. 조금 비가 쏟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호주에서
네, 이렇게 한번 셀피 찍으면서 자랑 좀 하고, 그 다음에 도착한 곳이 바로 공항입니다. 시드니 공항은 시드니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이렇게 바로 찍고 비행기 구경하고 돌아오고 있는데 비가 내리기 시작하죠. 소나기가 좀 많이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입었던 게 마빅 GTX 자켓을 입었더니 어휴 뽀송해. 아유 좋아. 그때 비싸죠. 네. 여기는 시드니 자전거 도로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역시나 자체 통행이고요. 비가 갑자기 내렸는데 저런 그냥 일반 생활차 타는 여자분도 어우 댄싱을 얼마나 잘하는지, 야, 콘타도르 보는 줄? 그 너의 이름은에 나오죠? 저런 생활차 댄싱. 다시 코카콜라 저 로고를 다시 보게 되면 오늘 라이딩이 끝나게 됩니다. Glenn 처음 알게 된 Glenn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Thank you for today. Yes.
그리고 이제 다음에 오게 된 다음날 이제 센테니얼 파크로 다시 한번 와봤어요. 이날은 좀 멀리 가기는 좀 그랬고 일도 해야 되니까 센테니얼 파크에서 한번 맑을 때 한 바퀴 돌아보면서 풍경이 어떤지 좀 느껴보려고 했습니다. 천천히 달리고 있는데 이게 공원에 나무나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하고 좀 많이 다르죠. 느낌이 좀 많이 다릅니다. 우리나라가 안 좋다라는 게 아니고, 예, 보통 외국 공원들 하면은 좀 이런 식으로 주라기 공원이나 이런 데 볼 것 같은 나무들, 물론 내셔널 파크 같은 데 가면은 나무들이 진짜 크더라고요. 크기는 여기보다 훨씬 더 큰데, 맨날 매번 보던 그 소나무나 이런 거 보다가 또 이런 나무들 있는 공원 오니까 느낌이 새로워요.
이게 이제 이튿날이죠. 정확하게는 도착하고 3일째. 그 전날에는 Glenn과 함께 아까 보셨던 것처럼 라이딩을 하고, 오늘은 이제 솔라. 평일 좀 점심때쯤이라서 사람이 되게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적하게 여유롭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 사실 뭐 센테니얼 파크 가면은 여자 라이더도 많이 있고 그런가 하면서 궁금하기도 했는데 그렇진 않았고요. 호주는, 시드니는 좀 라이프 스타일이 우리나라하고 약간 달라서 일단 업무가 보통 5시에 끝납니다. 그리고 카페는 오후 2시 전에는 거의 다 끝나요. 라파 시드니 같은 경우에는 1시 반 이후에는 커피를 주질 않더라고요. 팔지도 않고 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오전 타이밍에만 커피를 마시고 이제 이때쯤 되면은 다들 거의 퇴근 준비했거나, 그러니까 오후 업무 바짝 하고 퇴근하는 그럴 시간이라서 굉장히 여유롭더라고요. 센테니얼 파크에서 라이딩을 하려면 평일 저녁이나 저녁 6시, 5시 아니면은 아침에 새벽에 일찍 나와야지 라이딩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시드니, 라파 시드니 같은 경우에 똑같이 우리나라처럼 그룹 라이딩이 있고, 수요일 날 오전, 그리고 금요일인가 이제 women's riding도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공원이 왼쪽 이렇게 bicycle lane이 굉장히 넓게 있고 차도도 잘 닦여 있어가지고 별로 위험 부담 없이 잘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날씨도 워낙 좋으니까. 근데 이제 스트라바 기록 보니까 콤이 무슨 평속 54인가 나오더라고요. 미친. 그러다가 이제 그런 식으로 너무 쏘다가 사고 몇 번 나서 너무 빨리 달리면 경찰이 잡는다고 합니다.
천천히 슬렁슬렁 달리고 있으니까 3km 좀 넘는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좀 많이 가죠. 거의 ASMR 정도인데, 시드니 영상은 그렇게 이런 식으로 풀 샷을 찍어드릴 부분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찍게 되면 너무 길어가지고, 안 그래도 ASMR인데 그럴까봐 그나마 이제 풀코스 센테니얼 파크는 1랩이 짧으니까 이거 풀코스 정도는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옆에도 이제 라이딩을 시작하는 한 분이 지나가고요. 센테니얼 파크가 약간 고저가 있어요. 그냥 완전 평지 아니고, 시드니 자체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이 언덕 같은 거를 깎아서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위에다가 길을 얹어 놓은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무슨 낙타등인데 앞에 뭐 한 12%, 13% 막 이런 경우들도 있고, 심지어는 18%도 봤어요. 네. 스포티지 현기차도 좀 많이 보이고요. 이렇게 센테니얼 파크까지 달리면서 호주 라이딩 3일째 영상이 종료됩니다. 다음에 북쪽 한번 갔다 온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